가운데로 향하게 공간을 만들어 놓고 조금 다른 그림하고 좀 달라 보였다.
시련이 엄청나 보이게 그리는 거.
제 개인적인 생각은 얘가 베스트거든요.
유월 연합시험 평가 시작하겠습니다. 일반대에 나온 소재는 달팽이하고 그 나사못, 어, 이를 가지고 연출하는 건데, 일단은 나사못 같은 경우에는 조형 요소로 봤을 때는 이렇게 선재죠. 그 방향성이 굉장히 또렷한 원뿔형 소재이고, 그리고 달팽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유선형 형태로 이루어져 있고 둥글둥글한 형태로 이루어져 있어서 완성도라든가 어, 전반적인 상황들은 굉장히 많이 올라왔어요. 어, 표현력이라든가 밀도 전반적으로 많이 올라와 있는 상황에서 좀 점검해 드려야 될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조금은 아쉬운 거는 달팽이 자체의 완성도를 올리기 위해서 너무 좀 대, 대체적인 형태가 너무 좀 뻔한 형태로 좀 나와 있다. 그런 부분들이 그림을 이렇게 보는 와중에서 조금 단조로움이 좀 느껴졌어요. 이 그림 같은 경우는 이제 확대되어 있는 면의 특성, 어, 여기로 이제 집중시킬 수 있는 원의 어떤 그리드가 조금씩 작아지면서, 그리고 이런 선의 요소들이 가운데로 향하게 들어가면서 어, 공간을 만들어 놓고 그 위에 이제 움직이고 있는 달팽이를 형상화시킨 거, 어, 그런 장면들이 조금 다른 그림하고 좀 달라 보였다. 이런 것들은 어떤 나사못으로 세워놓은 어떤 균형감 안에 이런 달팽이가 올라가 있는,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거는 만들어 놓은 형상 안에 올려놓은 것 같아서 어, 이런 움직임 자체가 좀 더 느껴지게 이런 이 화살표의 방향성, 음, 요 나사못의 방향성대로 좀 올라가고 있는 형태라든가, 앞쪽에다 하나 그려놓고 밑에다 하나 그려놓으면은 이 달팽이의 형태 자체가 동세가 좀 느껴지니까 어, 그런 것들이 있었으면 좀 더 좋지 않았겠나. 이 그림 같은 경우는 이제 완성도 굉장히 높은데 달라 보였던 거는 아무래도 이 달팽이 두 개가 감싸고 있는 이런 형태, 나머지 요소들이 집중시키기 위해서 뾰족한 것들이 어, 집중시켜주고 있는 어, 완성도도 굉장히 좀 좋고 이런 묘사력이 굉장히 좋아요. 좀 아쉬운 점들은 이런 거죠. 이 나사못 자체가 보여줄 수 있는 동세라는 게 기본적인 회전력인데, 그 회전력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오히려 좀 더 동그랗게 좀 빠져나갈 수 있는, 곡선형으로 빠져나갈 수 있는 형태면 조금 더 잘 어울리지 않았을까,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쉬웠고요. 나머지 그림들을 보다가 이 그림을 보니까 완성도가 상대적으로 좀 떨어져 보일 수는 있는데, 이 그림이 보여줄 수 있는 장점은 이 나사못의 이 머리 부분을 굉장히 크게 확대를 해서 어, 거기다 어두운 톤을 넣고, 그 나사못이 갖고 있는 어떤 이런 깊이 있는 구멍이라든가 어, 이렇게 반사되는 장면들, 그래서 어, 나머지 다른 그림들이 보여준 거랑은 보여지는 상 자체가 좀 다르다. 어, 그리고 달팽이를 보여줬을 때 대부분 이제 전면부로 얼굴 부분을 선택해서 완성도를 올리고 있는데, 이 그림 같은 경우는 이제 후면으로 이용을 해서 이 가운데로 집중을 시켜주고 있는 게 어, 좀 장점이었던 것 같아요. 조금 아쉬운 점이라고 본다면 이렇게 색깔들이 이제 가운데만 다 몰려 있으니까 조금 왜소해 보이는 거, 이런 액체 같은 게 좀 더 밑을 길게 길게 빠져나간다라든가 이런 액체가 좀 밖으로도 빠져나갈 수 있는 장면이 있다라든가 아니면 이런 것들도 좀 더 뒤로 빠지는 공간에서 좀 크게 좀 확대되면서 나왔으면 이미지 자체의 상이 좀 더 커 보여서 더 시원시원해 보이지 않았을까. 자, 예비반도 이제 소재는 같게 나왔죠. 장점이 있었던 그림들은 이 두 그림이었던 것 같아요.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어 뭔가 되게 성실함, 그리고 많이 배워서 꼼꼼하게 잘 그린 이런 형태들을 굉장히 좀 잘 표현한 것 같은데, 이 소재 두 개를 좀 유기적으로 잘 연출한 거, 아무래도 나사못이 갖고 있는 회전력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어떤 달팽이의 어떤 형태, 목이 좀 더 길게 빠져나가는데 이 형태가 약간 유선형으로 잘 표현이 돼서 좀 더 돋보이는 연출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에 이제 입시반 친구들처럼 완성도를 올리기 위해서는 뭐 점액이 튀어나가는 형태라든가 아니면 점재들이 몇 개 더 튀어나가면서 리듬감이라든가 동세를 좀 더 줬을 텐데, 어, 예비반에서는 오히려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런 그림들처럼 아, 이 두 개의 사물이 나왔을 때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대한 연습을 조금 더 충분히 하는 게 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입시반 친구들도 좀 많이 봐야 되는 게, 아, 이런 게 훨씬 더 자연스러웠다. 아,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예비반은 아직 시간이 좀 충분히 있잖아요. 이 소재 하나하나의 형태적 요소라든가 질감, 그리고 기능적인 특성들, 이런 것들을 이 두 개를 얼마나 조화롭게 조금 생각해서 배치 연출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탐구해서 그리면은 어, 훨씬 더 좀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있는 그림 중에 제 개인적인 생각은 얘가 베스트거든요. 근데 뭐 말씀하신 어떤 그런 아이디어 부분이나 이런 것들은 당연히 좋긴 한데 이 그림에서 보완을 해야 될 것들은 얘네들한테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기본이 조금 부족해 보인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기본이 부족하냐면 얘의 명도랑 얘의 명도의 차이가 조금 더, 더 또렷해야 이게 지, 이 말랑말랑한 거랑 딱딱한 개체랑 개체랑 이런 것들이 좀 구분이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요런 것들은 한 장면만 있어도 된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렇다면은 지금 이건 좀 과하잖아요. 그러니까 얘 몸통 한 여기서부터 나왔어야 되고, 이런 것들은 그냥 얘가 아예 올라와 있었으면 그 여기서의 장점을 어느 정도 살렸을 것 같다. 그래서 그런 그 드로잉 부분에서의 그 참신함이나 뭐 이런 것들이 어, 선생님들하고 같이 연구하면서 그린 것들은 이런 것들이 좋긴 한데, 입시반으로 올라와서 선생님들이 가르치기에 좋을 때는 요 정도 저는 선- 선이라고 보고 있는데, 그 중에 이 그림은 아까 여기 입시반 깔려있는 그림보다 수준이 높아요. 어, 일단 요 색상 처리한 거부터 이 강약 조절하는 톤 처리가 전부 다 세더라고. 강강강강강으로 그려가지고 되게 아까 채점하시면서 아 눈이 아파 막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 것 같은데, 강하게 보이려면 약한 게 같이 수반이 돼야 되고, 밝은 개체가 잘 보이려면 어두운 개체나 채도 높은 보색이나 이런 것들이 겸비가 돼야 되는데, 그냥 막 그리는 애들이 대부분 입시반 그림에서 많지 않았는가. 그래서 잘 접목이 되면 예비반 수업할 때 도움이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건대 문제부터 진행을 할게요. 원형 프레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주사위하고 리본이 있었는데 그걸 가지고 리듬을 표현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각 소재마다 뭐 점의 움직임을 이용한 리듬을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리본을 통해서 곡선의 형태를 통한 또 리듬의 재미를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관건은 원형 프레임의 형태를 입체화시키는 다양한 접근, 그 다음에 그것이 그림에서 중요한 리듬의 역할을 조금 하는 거, 원형 프레임이 그냥 장식적으로 쓰여 있는가, 아니면은 어떤 그림의 내용과 관련돼서 풀었는가, 그 다음에 원형이라고 하는 특징들을 잘 이용하였는가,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어, 점검하는 부분에서 큰 포인트를 차지했다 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서는 반복적인 것을 통한 <clears throat> 주사위의 점재들을 반복하여서 움직임을 시도하는 것, 그 다음에 그런 것과 어우러지게끔 곡선들을 또 만들어가는 것, 이런 것들은 다 평이하게 처리를 한 부분들이 있고요. 인상 깊었던 것들은 어, 리본에 대한 직선적 해석과 곡선적 해석들이 어, 시선을 이쪽으로 모아주고 긴장적인 느낌과 이완의 리듬의 느낌들을 처리하는 태도들이 음, 의도가 되게 좋아 보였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음, 이 주변의 명암에 대한 대비 효과들을 의도적으로 이렇게 통제하여서 그림을 강하게 만드는 행위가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우수한 장점으로 보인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여기에서는 답은 점, 큰 점들의 움직임과 작은 점들의 움직임을 좌우로 재미있게 배열하는 태도들, 그 다음에 그것과 어우러지게 또 정면 시점의 원형들을 같이 버무려 주는 것들, 그 다음에 제가 제일 장점으로 봤던 것들은 이런 곡선들이 자기적으로 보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이 점, 사각형의 점과 원의 점들을 이렇게 감싸면서 하나로 이렇게 묶어가면서 움직임의 재미들을 만들어가는 태도들이 음, 조금은 더 세련돼질 수 있도록 노력은 해야겠지만 그 시도들이 되게 좋은 장점으로 많이 보였어요. 그리고 까먹지 않고 이런 투명성들에 대한 태도들을 중첩을 통해 가지고 적극적으로 어필하는 되게 모범적인 태도로 이 아이의 그림을 장점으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국민대 그림은 제시어 내용들을 이제 거위의 꿈이라는 노래 가사인데 그거를 읽어보시면은 어떤 역경 속에서 그것을 헤쳐나가고 그 다음에 그것을 이루기 위한 희망과 꿈, 실현, 노력 이런 것들이 그 가사 내용 안에 포함되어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 시련이라고 하는 거가 어, 자기한테 크게 다가오게 하는 장애 요소라고 얘기를 해볼게요. 그래서 그림에서는 장애 요소라는 게 조금은 필요할 것 같다. 그 장애는 누가 보더라도 시련이 엄청나 보이게 그리는 거, 이를테면은 높다라고 하는 벽을 설치한다라고 하면은 시각적으로 높아 보여야 되는, 가시덩굴을 지나가야 된다고 하면은 엄청나게 날카로운 가시덩굴이 엄청나게 많아 보인다든지. 근데 그런 것들이 있을수록 성공의 가치가 더 배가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그림에서 뭐 아이들이 볼펜을 가지고 벽을 설정해 놓고 점프를 하는 그림들을 많이 봤는데, 어, 그림의 일부가 볼펜이 벽보다 더 커요. 그러면은 그게 어떤 메시지 전달에 충분한 조건을 차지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고요. 그 다음에 골판지를 가지고 벽을 만들어 놓고 어, 그것을 뚫고 지나가고자 하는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볼펜이 엄청 튼튼해 보여요. 어, 그리고 골판지 벽은 너무 얇아 보여요. 그런 것보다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만약에 그런 것들을 관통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골판지 벽이 여러 장, 그래서 그거를 뚫기가 참 힘들 수도 있는 거. 그 다음에 점프를 해야 된다면은 올라가고자 하는 벽이 끝없이 높거나 하는, 어, 상대적으로 주인공은 약자, 그 다음에 장애는, 장애 요소는 강해 보이게, 그것이 그림에 기본적으로 깔려야 된다. 주제가 무조건 커야 된다, 이런 개념보다는요, 어, 전체 그 상황에 대한 대비 내용이 잘 보일수록 어떤 게 커야 할지, 그러니까 막 거인과 마주하고 있는 작은 나의 모습, 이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장애 요소에 대한 부분들은 여러 소재들의 특징들을 이용해서 처리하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그것을 노력해가는 과정 역시 소재들이 날카로운 소재도 있고요. 그 다음에 모나미 볼펜의 스프링이라는 기능적인 특징도 있고요. 그러면 그런 것들을 활용하여서 그 난국을 극복하는 어, 개연성 있는 내용들, 그게 아마 좋은 취지의 내용인 것 같아요. 자, 요 그림부터 얘기를 해볼게요. 이 그림은 다분히 다른 아이들보다 제일 큰 장점은 뭐였냐면요, 이런 소재들의 특징들을 활용하여서 장치적인 것에 공을 많이 들였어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 하나의 소재의 특징을 이용한 노력의 과정의 일부 모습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한 방에 휙 넘어가는 장면을 그리는 게 아니라 여기저기 실패의 흔적, 어, 이런 실패의 흔적이 있음으로 해서 이것이 넘어가는 성공하는 거에 대한 가치와 감동이 더 세질 수 있는 거, 이런 것들이 그림의 내용의 메시지를 더 정확하고 강하게 어필하는 부분이다 라고 해서 올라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그림에서는 장애 요소라고 하면은 저는 여기 고립되어 있는 원형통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거를 만약에 한 장으로만 그려놓으면 그 장애 요소의 강도가 약해질 수도 있는데, 이것을 또 여러 겹, 여러 겹, 여러 겹 하면서 좌우로 어, 확장하여서 고립되어 있는 공간에서 탈출하는 거에 대한 가치를 표현하는 거에 충분하지 않은가라고 생각하고, 다만 아쉬운 거는 좀 전에 말했던 아이가 갖고 있는 이 탈출하기 위한 이런 노력들 있죠? 그거의 아이디어가, 이 아이는 여기에 여러 스프링, 어, 여러 볼펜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내가 무엇을 성공하고 있고 무엇을 실패하고 있어서 탈출을 못하고 있고, 그것이 소재의 특징에서 어떤 장점이 있기 때문에 탈출을 하거나 어떤 단점이 없, 단점만 있기 때문에 탈출을 못하거나가 조금 스토리라고 얘기할까요? 소재의 특징들의 개연성을 조금 더 활용했으면은 훨씬 더 좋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화면 전체는요, 그냥 지나가다 보니까 한 방에 탁 보이면서 정리는 너무 잘 해놓은 것 같아요. 네. 자, 요 그림은 어우, 상당히 잘 그렸어요. 그리고 대다수의 아이들이요, 볼펜 그리라 그러면 요 볼펜 머리의 비례를 되게 막 짤막하게 하거나 하는데, 그래도 되도록이면 지금 비례를 어느 정도 맞추면서 볼펜 형태들을 온전하게 그리려는 태도가 상당히 형태에 대한 정확성의 의, 그런 습관들이 좋은 아이다라고 판단이 됐고요. 이 아이에게 장애 요소라고 하는 거는 자기가 속해 있는 공간, 그러니까 아래의 공간이죠. 그리고 위의 공간으로 올라가거나 하는 거에 대한 의도가 있어 보이고, 위의 공간으로 올라가려고 하는 부분에서 어, 감옥처럼 또 어떤 장애 요소를 하나 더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것을 뚫고 더 높게 올라가려고 하는 연출의 의도로 살펴볼 수 있을 것 같다. 음, 충분하게 화면 안에서 가장 필요한 내용들만 딱딱딱딱, 그리고 크게 어, 구성도 너무 잘했다 라고 생각합니다. 이 대 그림 왼쪽에는 리듬감이고요, 오른쪽은 긴장감, 그리고 그 제시된 자료는 칸딘스키의 그림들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우선은 일반 건대 같은 걸 할 때도 그렇고요, 국민대를 할 때도 그렇고요, 소재가 여러 가지가 나오게 되면은 그 중에서 몇 개를 선택해야 된다라고 하면요, 그 몇 개를 선택하는 그 기준들 있죠. 뭐 점선면의 기준도 있, 요소적 기준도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특징에서 재미있는 거리가 있을 만한 것들을 찾아내는 선구안, 어, 이런 것들이 또 필요할 것 같아요. 결국에 관찰력에 기반을 두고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칸딘스키를 쳐다보면서 동그라미 동그라미 이런 것보다는 음, 격자 모양의 면이 채워져 있거나 비워져 있거나 하는 반복과 변칙의 내용들이 이 그림에서 가장 재미있는, 그러니까 결합과 해체의 느낌들의 원리들이 숨어있는 내용들을 많이 보고 있거든요. 여기 밑에 있는 그림부터 얘기를 조금 해드리면은 이 아이는 왼쪽 그림이 되게 사뭇 장점으로 많이 보였어요. 대각선으로 면을 분할을 해주는 이런 흐름들이 어느 정도 비례를 의식을 많이 했던 부분들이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 좋았던 부분들은 이런 사각형들에 병합되어 있는 이미지와 거기서 도트로 부러져 나가는 이런 이미지들이 이런 삼각형이나 원으로 리듬을 잡는 것보다는 이 사각형으로 잡았으면은 훨씬 더 재밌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들, 그리고 그런 곡선들의 변화들을 통해 가지고 어느 정도 통제를 해놓은 음, 좋은 내용이 있다라는 것도 있겠지만은 좀 아쉬운 것들은 그런 부분들이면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왼쪽에 있는 조형물은 어, 이렇게 전체적으로 곡선, 곡선들에 대한 형태적 통일성들 속에서 날카로운 형태들을 절제하여서 이렇게 조화롭게 운영하는 능력들은 상당히 좋아 보인다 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 그림은 전체적으로 시선 정리와 명도 대비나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어, 정돈이 잘 되어 있고, 거기서 움직임을 해석하는 방법이 약간 이런 라인에 있는 선에 대한 부분으로만 처리를 하는 것이 조금 더 그 요소들의 활용들을 하는 게 스펙트럼이 더 넓어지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런 것도 만약에 원이었으면은 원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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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은 그렇게 그리고 있죠. 그러니까 원에 대한 다양한 점의 움직임으로. 근데 여기 안에 쳐다보다 보면은 여러 가지 교집합과 합집합의 형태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형태들을 활용했었으면은 더 풍요로운 그림이 되지 않았을까. 하지만 그림 정리는 너무나 잘 해놨어요. 자, 이쪽으로 넘어오는 거에서 이 아이도 곡선과 직선에 대한 양들을 잘 조절하여서 조화롭게 꾸며놓은 부분들은 있어 보여요. 그리고 그런 것들의 이제 입체적인 축이나 뭐 위, 이런 큰 것과 조금 작은 휘어짐의 비례에 대한 차이들을 통제하는 능력도 우수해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요 그림은 다분히 어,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약간은 선별적 차이, 이렇게 소재의 어떤 형태들을 주로 쓸 건지에 대한 차이에서 음, 날카로운 형태들을 많이 쓰는 태도가 음, 이렇게 다른 아이들이 동글동글한 걸 많이 쓰니까 이런 내용들도 좀 보여줘야 될 것 같다라는 취지로 또 올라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날카로움이 조금 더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날카로움이라고 하는 거는 직선적인 이야기들로 통일성을 갖고 곡선을 조금 적은 양으로 그릴 거다라고 했었으면은 직선적인 내용들이 조금 더 있었으면은 더 좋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고요. 화면 전체적으로 음, 다른 아이들을 가지고 있는 이런 곡선, 아치형의 형태들을 반복 변화시키는 태도들 여기서도 있고요. 그것들을 절제하여서 유도하는 태도들, 어, 조금 더 크게, 크게, 그 다음에 작게 하는 해석들이 좋은 장점으로 보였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런 것들의 해석에서의 작은 점의 움직임들을, 요 무늬들의 변화들, 다른 아이들은 보편적으로 동그라미들 같은 거를 많이 쓰는데 여기 띠 안에 품어져 있는 이렇게 병합되어 있는 형태들을 이용하는 태도도 좋은 접근성을 가지고 있는 것 같다 라고 보고 있고요. 이런 도트들이 이쪽으로 밀집되고 조금 더 확산되는 느낌으로 처리를 해줬으면 조금 더 좋아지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이제 좋은 장점으로 봤던 거는 음, 요 입체 조형을 할 때 활용됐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어, 날카로운 조형인데 음, 되게 통제하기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무난하게 긴장감을 불러일으키는 어, 자기의 의도와 취지에 맞춰서 통제를 잘 처리해서 음, 결과까지 도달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